영유아의 우울증이 증가하고 있다는 심각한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9살 이하 영유아와 아동의 우울증과 불안장애로 인한 건강보험료 청구 건수가 2020년 15,407건에서 지난해 32,601건으로 최근 5년간 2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울증으로 병원에 가는 영유아와 아동의 수가 2배가량 많아졌다는 겁니다. 특히 강남 3구로 불리는 강남 서초 송파 지역의 영유아 아동의 정신건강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남 3구의 건강보험료 청구 건수를 연도별로 살펴보면 2020년 1037건, 2021년 1612건, 2022년 2188건, 2023년 2797건, 2024년 3309건으로 5년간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작년에는 송파구 1442건, 강남구 1045건, 서초구 822건으로 서울시 25개 자치구 평균인 291건보다 무려 4배 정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강남 3구 영유아의 우울증이 심각하다는 사실은 강남 3구에 사교육학원이 몰려있는 것과 깊이 연관됩니다. 즉 강남 3구에 유아 대상 영어학원이 집중되어 있고 4세고시, 7세고시라는 비정상적인 행태가 난무하는 상황이 영유아의 우울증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하는 거죠. 서울시 교육청의 유아 대상 영어학원 현황을 보면 서울시내 유아 영어학원 240곳 중 강남 3구에 있는 유아 영어학원은 59곳으로 전체의 25%에 달합니다. 강남구가 25곳으로 가장 많았고 송파구 21곳, 서초구 13곳입니다. 서울시내 유아 영어학원 4곳 중 한 곳이 강남 3구에 있는 거죠. 영어학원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수요도 많다는 건데요. 다시 말해 유치원에 다니는 것보다 영어학원에 가는 것을 더 선호하는 분위기라는 거죠. 실제로 강남 3구에 거주하는 부모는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낼지 유치원에 보낼지를 많이 고민하지만 웬만하면 영어학원에 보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어학원이 교육기관으로서 기능을 수행하기보다 학원으로서 영리를 추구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꺼리면서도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려는 거죠. 왜냐하면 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영어학원에 다니면서 아이가 영어를 배워서 영어를 말할 수 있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즉 부모가 아이의 전인적 발달을 우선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 영어를 중시하기 때문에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는 부모는 아이의 학습을 중시하면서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기 때문에 단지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영어학원 외에도 또 다른 학습 프로그램에 아이를 참여시키고 대학 입시와 관련된 수많은 정보에 귀 기울이고 일찌감치 아이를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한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영어학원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에도 아이를 보내면서 선행학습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아이를 영어학원에 보내는 부모가 아이의 학습에 관심을 두기 때문에 영어학원이 많은 동네는 영어학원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도 많고 아이들이 온갖 학원에 다니느라 쉬지 못하고 하루를 보냅니다. 영아기부터 여러 학원을 전전하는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뉴스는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의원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자료를 요청하고 받아서 밝혀진 것이지만 사실 강남 3구에 사는 아이들의 정신건강이 위태롭다는 것은 오래전부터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번 발표를 쉬쉬하며 숨기던 사실이 밝혀졌을 뿐입니다. 영아기부터 우울증 치료를 받는 아이들이 온전히 자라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영유아는 자기 의사를 정확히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치료가 더 어렵습니다. 또 학습을 중시하는 부모가 자기 태도를 바꾸는 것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아이의 상태가 조금 좋아지면 금방 다시 아이를 학원에 보내면서 닥달할 것이기 때문이죠. 부모의 태도가 바뀔 가능성이 매우 작기 때문에 영아기에 우울증을 진단받고 치료받는 아이들의 정신건강이 개선되어 제대로 성장하고 발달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음껏 뛰어놀면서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영아기부터 공부 소리만 들으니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하고 발달할 수 없는 거죠. 다양한 오감 활동을 통해 신체, 인지, 사회, 정서 등의 모든 영역이 고르게 발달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에 학습에 치중된 교육을 받으면 그때만 기를 수 있는 인성과 가치관 정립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정서적 경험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지적인 암기 위주의 학습만 이루어지면 뇌에 인지적 과부하가 와서 쉽게 짜증을 내고 불안감이나 자신감 저하로 이어져서 심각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교육단체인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지난 24일 대선 교육 공약 기자회견을 열고 영유아의 건강한 발달을 저해하는 과도한 조기 인지교육을 바로잡기 위해 사세고시 방지법을 제정하고 영유아 대상 영어 몰입교육을 강력히 규제하는 제도를 마련하라고 제안했습니다. 또 진선미 의원은 사세고시 같은 조기 선행학습 과열 현상으로부터 아이들의 정신건강이 위협받지 않도록 교육부가 영유아 사교육 실태조사를 비롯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특별한 조처를 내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린 자녀가 없는 가정에서는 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강 건너 불구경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넘어가서는 나중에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발달한 아이를 찾아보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기 처지와 상관없이 모두가 나서서 조기 선행학습을 막고 유아교육이 정상화할 수 있는 법과 제도 마련을 촉구해야 합니다.